안녕하세요. 장기숙입니다. 사월 십구일부터 하나님 은혜로 기도와 헌신의 사십 일, 재림을 위한 준비, 드니스 스미스 책을 가지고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발자국 소리가 점점 크게, 점점 가까이 들리는 요즘입니다. 이제 우리 하나님의 백성에게 남아있는 사건은 늦은 비 성령과 인침을 받는 일이 남아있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재림이 되는 것이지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네, 이미 이른 비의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졌고 우리는 늦은 비의 말씀의 성취를 앞두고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의무와 특권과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처럼 성령이 임해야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우리가 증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성령을 받아야 한다고 강조는 되어지고 있지만 어떻게, how지요? 어떻게 성령을 우리가 받아야 하는지는 정작 얘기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어떻게 성령을 받을 것인지 그것은 거듭남이며 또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가 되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어떻게 나에게 이루어지는지를 성령님에 의하여 말씀으로 같이 풀어가는 시간 되기를 간구합니다. 모두 늦은 비에 젖는 우리가 되어서 정말 내 안에 있는 죄가 종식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는 기회가 주어지고 그래서 예수님의 재림을 촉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사월 십구일 월요일 서부 다섯 시, 동부 여덟 시가 되겠습니다. 그럼 사월 십구일 월요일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